아, 오늘 두 분 의상도 tone on tone으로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아, 드라마에선 더 잘 어울린다고? 네. 먼저, 네. 왼쪽입니다. 정면, 오른쪽. 자, 제가 알기로는 호수가 또 미지랑 미래를 정확하게 구분할 수 있는 능력을 가졌는데, 자, 우리 보영 씨가 미지부터 함께 할게요. 자, 호수와 함께. <laughs> 어, 어, 좋아요. 왼쪽, 정면, 오른쪽. 두 분이 함께도 하트도 만들고요. 음. 왼쪽, 정면, 오른쪽. 미래 가볼까요? 미래 이번엔? 네. 어, 조금, 어, 좀 멀어지면 아예 이 티비엔 로고를 사이에 두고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자, 왼쪽, 정면, 그리고 오른쪽입니다. 아, 티비엔. <laughs> 네. 아, 너무 좋습니다. 자, 네. 정면. 또 우리 보영 씨가 포즈 부자니까 경수 씨가 잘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른쪽입니다. 네. 어, 지금 뭐 배움의 장이에요. 네. 정면, 왼쪽, 그리고 오른쪽. 함께도 만들어 볼까요? 함께도. 네. 왼쪽, 정면, 오른쪽. 자, 로고 사이에서 함께 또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멋집니다. 왼쪽입니다. 정면, 그리고 오른쪽입니다. 자, 우리 박진영 씨 모셔서 배우 세 분 함께 촬영 모르겠지만 전 지금 들리진 않았는데 왼, <laughs> 왼쪽 끝쪽부터 세 분 먼저 평범하게. 네, 좋아요. 정면, 오른쪽 끝. 자, 우리 진영 씨가 와서 함께 회의했던 그것 해주시죠. 네, 하트, 네. 하트를 정말 사랑스러운 하트를. 어, 좋아요. 꽃받침 왼쪽입니다. 정면, 오른쪽. 교차 하트도 한번 가볼까요? 교차, 네, close 하트. 네. 아, 좋습니다. 왼쪽, 정면, 오른쪽입니다. 아, 너무 좋은데요. 자, 로고 뒤쪽에서 세 분 함께 촬영 한번 해볼게요. 네. 자, 자율 포즈로 편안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왼쪽입니다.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입니다. 네, 자, 이것으로 포토타임을 마칠 텐데 마지막으로 앞쪽으로 나와서 파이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미지의 서울 외칠게요. 미지의 서울 파이팅! 손인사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왼쪽, 정면, 오른쪽입니다. 이상으로 포토타임을 마치겠습니다. 네, 세 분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하이라이트 후에 다시 모실게요. 네, 아, 멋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정말 오늘
아, 군복무를 또 재밌게 하긴 했지만 그래도 제가 하던 일을 또 다시 돌아와서 한다는 것에 되게 행복감을 느꼈고 그래서 좀 더 깊이 들어가게 됐던 것 같아요.
음,
또 오랜만이다 보니까 또 대본을 보다 보니까 글이 너무 좋고 또 현장에서 있던 모든 사람들과의 호흡이 너무 좋아서 빨리 적응할 수 있게 사실 이제 보영 선배가 누나가 많이 도와주셨고 감독님도 많이 현장에서 저를 편하게 대해주셔서 사실 하, 이 회차 일 회차 만에 바로 민간인으로 왔습니다.
동료분들, 예, 바로 적응을. 아, 아, 그렇게 되기까지 박보영 씨의 도움이 컸군요.
다 뗐습니다 그냥. 너무 컸죠.
너.
네, 감독님도 그렇고.
혁혁한 공이 있다라고 지금 말씀해 주셨고, 자, 그렇다면 이제 연기를 또 오랜만에 또 연기를 한 건데 이 역할, 이호수를 표현하기 위해서 어떤 부분을 좀 중점을 뒀나요?
네. 어, 일단 호수가 가진 핸디캡이 있어서 그거의 정도 차이를 그 현장에서 감독님이랑 계속 대화하면서 좀 너무 심하지도 않고 또 덜하지도 않은 그 중간 지점을 찾으려고 몸으로 하려고 했던 것들을 좀 많이 고민을 했고요.
음.
그리고 호수가 제가 느꼈을 땐 말이 좀 느리고 목소리 톤이 조금 더 가라앉아 있는 친구 같다고 느껴져서 그 부분도 좀 현장에서 감독님 direction 받으면서 열심히 찾아 나가려고 해봤습니다.
네, 또 이번에 또 아주 디테일한 연기 박진영 씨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맞아요. 두 명이 한 화면에 잡힐 때 따로 찍기 때문에 그걸 상상하면서 찍어야 되는데 그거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어, 뭐가 제일 어려웠나요?
다 어려웠어요. <laughs> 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정말 더 어려웠는데, 어, 저는 그러니까 그 전에는 상대가 하는 연기에 집중을 해서 제가 리액션만 좀 더 잘하면 된다고 생각했는데 그 상대가 어떻게 해야 될지도 다 계산을 해야 하는 게 제가 지금까지 했던 연기 스타일이랑 조금 달라서 조금 힘들었는데요.
음. 음.
어, 현장에 대역해주시는 배우분들이 항상 오셔서 어, 이렇게 눈 마주쳐 주시고 제가 할 연기를 대신 해주시기도 했는데 어, 현장에 가면 제가 미지로 먼저 찍게 되면 감독님께서 미래로 어떻게 할지 한번 먼저 해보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미래로 한번 해보고 그걸 이제 대역분이 보시고 최대한 똑같이 구현해 주시고 제가 미지로 하고 나중에는 이제 제가 다시 미지로 하게 되는 그런 어, 것들을 경험을 하고 또 어떨 때는 기술적인 부분으로 아예 없이 허공에 <laughs> 대고 했었던 적도 있었는데 제가 많이 는 것 같아요.
음, 해주시고.
이 작품을 하면서 <laughs> 연기가 그래도 좀, 아, 늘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 조금 많이 있어서 아, 네, 그렇지만 이제 감독님께서도 많이 도와주시고 또 아까 말씀드렸듯이 대역으로 도와주신 지인 배우와 또 유은 배우가 계셔서 또 이 자리를 빌어서 너무너무 고생하시고 감사했다는 얘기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맞아요. 음. 네.
네.
그
뭐 열심히 준비해봤습니다. 예쁘게 봐주십시오.
아, 좋습니다. 이번에 사실 진영 씨와 경수 씨가 굉장히 결이 다른 톤일 것 같아요, 서로가. 그래서 또 그 보는, 아, 큰일 났네. 또 많은 분들이 벌써부터 걱정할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생각하기 저희 현장에서도 그랬어요.
응.
미래 세진이파야 미지 호수파야 이게 현장에서도 좀 갈려가지고 어, 보시는 분들도 약간 좀 그런 재미가 있으시지 않을까 싶어요.
어, 호스파야. 예. 아, 요거 걱정이거든요. 벌써부터. 보기 전부터 지금.
단짠 단짠이에요. 아, 단맛 먹다가 아, 짠 거 먹고 싶은데 하면 또 보면 되고, 아, 짠 거 먹다가 단 거 먹고 싶은데 하면 또 단 거 먹으면.
단짠. 응. 어느 쪽입니까? 단쪽?
저는 호수 미지 쪽.
호수, 아니, 그러니까 단쪽.
단쪽, 네,
단쪽.
단 게 좋은 거, 짠 거는 좀
단쪽입니다.
<laughs>
목마르지 않나요?
아니죠. 나트륨 필요하죠.
네, 네. 결국은 내가 단 거다, 너는 짠 거다라고 지금 구분을 짓고 있어요. 자, 또 질문 있으신 분 기자님 계십니까? 네, 마이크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저도 많이 많이 만나면 좋았겠지만 어, 제가 원하는 만큼 만나지 못했어요.
응.
그래서 현장에서 그 아쉬움을 이렇게 프로모션을 하면서 그 좀 더 친해지게 돼서, 그리고 다음 기회에 또 기회가 된다면 꼭 작품에서 만나고 싶은 형이 생긴 것 같아서 너무 좋고, 그, 그쵸?
예, 진영이 같은 경우는 제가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네. 생각을
생각 많이 하시는데요?
어, 예, 좀 혼자 생각
정말 많이 하세요. 예, 예.
아,
망상을 좀 많이 해가지고 예. 되게 참 제가 만약에 딸이 있었다면 사위 삼고 싶다.
네. 딸이 없으시죠?
예.
<laughs> 예, 예, 예.
장인어른,
참 건실하고
네네. 네네. 어, 두 분, 두 분 정말 케미가 정말 좋네요.
<laughs> 그 진영이가 제가 저희 첫 촬영하기 전에 어색할 수 있잖아요.
<laughs> 네네. 음.
근데 자리를 한번 마련해 줬어요.
음.
그래서 같이 얘기도 많이 하고 좀 더 그래서 가깝게 붙어서 들어갈 수 있지 않았나. 그래서 진영이한테 좀 고마워요, 그때가.
저는 고, 보영 누나한테 고마웠어요.
음.
자리는 제가 만들었는데 계산을 누나가 해주셔가지고 잘 먹었습니다, 선배님.
어. <laughs> 네.
잘 먹었습니다.
네. 자리를 만들고 계산은 박보영 씨 완벽한 팀워크 아닌가?
다음에 또 자리 만들게요, 선배님.
<laughs> 네네.
네.
아, 너무 좋은데요, 분위기.